반갑습니다. 니캉 네캉 바다캉 영어조합인 바다캉 대표이사 유원기입니다. 2022년 어선 지원사업을 앞두고 저희 바다캉 어선용 구명의에 대해서 조립 과정을 잠시 설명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조립하기 전에 준비로 우리가 실리콘 튜브, 자, 의료용 실리콘입니다. 그 다음에 역류방지장치. 역류방지장치는 왜 필요하냐 하면 공기를 불어넣더라도 공기 불어넣는 공기가 빠지지 않아야 됩니다. 그 역류방지장치, 그 다음에 배변 복원력을 키워주기 위한 부력재, 약 9N, 1kg가 안 되는 무게를 물 위에 띄워줄 수 있는 부력재입니다. 자, 요 준비가 완료가 되면 우리가 부산에서 반제품으로 만들어 온 어선용 구명의를 우리가 검증을 합니다. 자, 봉제는 깨끗하게 되었는지, 그 다음에 고위도 반사판은 제대로 붙어 있는지, 그 다음에 등 쪽에는 고위도 반사판과 주황색이 제대로 보이는지, 그 다음에 무릎과 엉덩이 쪽에 보강용 케브라가 제대로 붙어 있는지, 자, 제대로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. 자, 이제 외형과 달리 내부를 검사하겠습니다. 내부에도 실리콘 호스가 끼어 들어가는 우리가 잡아주는 이 봉제가 잘 되었는지, 그 다음에 실리콘 호스가 들어가는 구멍, 호스는 12mm지만은 구멍은 6mm로 짧습니다. 왜? 호스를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엉덩이 쪽에 공기가 빠지는 구멍, 자, 제대로 됐는지, 그 다음에 인쇄 상태는 상당히 좋은지, 모든 것을 확인했습니다. 자, 이제 조립에 들어가겠습니다. 실리콘 튜브를 끼워 넣기 위해서 이 튜브가 들어가는 구멍이 빡빡합니다. 그래서 볼펜을 이용해서 밀어넣고, 자, 실리콘 튜브가 왜 두 개냐? 공기를 불어넣는 거 두 개인 것은 혹시나 한 개가 고장나더라도 다른 한 개로 불어야 되기 때문입니다. 이 실리콘 튜브에 공기를 불어넣는 이유가 물에 빠진 사람이 물에 떴을 때 부력이 약하다 싶으면 부력을 좀 더 키워서 안전하게 구조가 될 때까지 떠 있어야 됩니다. 튜브를 끼웠을 때 이렇게 꼬이게 된다면 바람이 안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튜브 간의 일직선, 그 다음에 부드러운 원형으로 꺾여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평상시에는 저희가 제품 보낼 때는, 구매자에게 보낼 때는 이 튜브는 그대로 노출되어 있습니다. 이 튜브를 어깨인대 포켓에 가볍게 밀어 넣습니다.
자, 밀어넣고 약 4, 5cm 이상의 튜브가 노출됐을 때 물에 빠진다면 이 노출된 튜브를 자꾸 당기면 되겠습니다. 평상시에는 잘 안 빠지겠지만은 물에 닿게 되면 상당히 부드럽게 잘 빠집니다. 이렇게 해서 내부는 완료가 되었습니다. 자, 외부. 아까 준비했는 부력대를 가슴에 있는 포켓에다가 끼워 넣습니다. 배면 복원력을 키워주기 위해서 하부보다는 상부가, 등 쪽보다는 가슴 쪽이 부력이 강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깨끈은 약 900N, 92kg 되는 사람의 몸무게 되는 사람도 물 밖에서 들어올 수 있는 어깨끈. 실제적으로 150kg 이상 들어올 수 있지만은 이 벨크로 특성상 지금 시험 기준은 900N, 약 92kg만 들어올리면 되는데 그것보다 충분히 보강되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바다캉은 제품 하나하나에 입는 사람들의 안전을 위해서 꼼꼼히 살펴보고 또 살펴봅니다. 2022년 2월 3일부터 2022년 2월 18일까지 어선용 구명의에 대해서 지원사업이 시행됩니다. 국비 30%, 지방비 30%, 자부담 40%. 자부담 40% 중 10%는 저희 제품이 영세율 적용 제품이기 때문에 수협을 통해서 10% 환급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의 안전은 여러분이 지키셔야 됩니다. 항상 안전한 바다, 우리가 항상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는 바다를 만들기 위해서 바다캉은 항상 준비하고 연구하겠습니다. 노력하겠습니다. 자, 2022년 새해 어업 활동하시는 분들, 그리고 옆에서 같이 활동하시는 가족분들, 친지분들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